자, 백칠십팔 번이요. 좌표 평면 위의 원점 O에서 곡선에 그은 두 접선의 접점과 원점 어, Q가 이르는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시오 라고 했죠. 아이고, 좀 흔들렸네. 자, 그러면 얘는 지금 대칭되는 그래프처럼 보이지 않아요? <clears throat> 그지? 그 대칭되는 그래프니까 어, 뭐 접선의 방정식이 영, 영을 지나겠다라고 생각하면 되겠어요. 접선의 방정식. 그럼 y'은 사엑스의 삼 승 마이너스 사엑스라고 식이 써지고 음, 얘를 기울기로 하는 한 접선의 방정식을 구해야겠지. 음, 뭐 t, 에프티의 점에서 접선의 방정식을 그으면 얘는 y는 사티의 삼 승 마이너스 사티 x 마이너스 t 그 다음에 플러스 어, t의 사 승 마이너스 이티의 제곱 플러스 팔이라고 식을 써주시면 되겠다. 그죠? 근데 얘가 영, 영을 지나는 거잖아. 그럼 영, 영을 지니까 x, y에다가 영, 영을 집어넣어서 식을 풀면 되겠다. 그럼 영은 음, 사티의 삼 승 마이너스 사티 마이너스 t 그냥 곱할 걸. 그래서 그냥 하시면 되겠다. 그래서 얘는 마이너스 사티의 사 승 플러스 사티의 제곱 플러스 t의 사 승 마이너스 이티의 제곱 플러스 팔은 영. 이렇게 해서 지금 뭐 하는 거냐면 여기 교점을 구하는 거예요. 어? 어, 교점인 이 t, 에프티의 값을 구하는 것이다. 그럼 얘 계산하면 마이너스 삼티의 사 승 정리하는 거죠. 이티의 제곱 플러스 팔은 영이네. 그럼 뭐 얘는 지금 사 차니까 <clears throat> 사 차인데 제곱이니까 그 인수분해가 될 것 같아요. 좀 보기 편하게 이 부호를 바꾸자. 삼티의 사 승 마이너스 이티의 제곱 마이너스 팔은 영 이렇게 하면 되니까 어, 일, 삼, 이, 사 이렇게 하면 되겠죠? 이렇게 하면 되겠네. 그러니까 삼티의 제곱 음, 마이너스 이티의 제곱 플러스 사 이렇게 인수분해를 하면 되겠다. 그러므로 t의 제곱은 마이너스 삼분의 사라는 말도 안 되는 값이 나오고 t의 제곱은 이라는 가능한 값이 나오겠다. 그러므로 t는 플마 루트 이 이렇게 하면 되겠어요. 그죠? T가 플마 루트 이인데 그럼 원래 있는 식, 요 식에 넣으면 플마 루트니까 어, 루트 이의 사 승이면 사겠고 제곱이면 이인데 사 플러스 팔이니까 y 값은 몇이죠? 팔이네요. 어, 그지?
음, 좀, 좀 아래 보이는데 거의 같은 선상에 있네요. 그래서 음, t, 교점에 해당되는 건 루트 이, 팔 또는 마이너스 루트 이, 팔이라는 두 점에서 만나겠다. 삼각형의 넓이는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clears throat> 이렇게 선을 이렇게 이어야 되니까 밑변의 길이는 x값의 길이와 똑같으니까 이 루트 이네요. 높이는 높이는 몇이지? 그때 팔이라며. 어, 팔 곱하기 이분의 일. 그래서 어, 얘는 팔 루트 이가 넓이가 되겠다. 뭐 어렵지 않네요. 그냥 식만 제대로 정리할 수 있으면. 네.